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토요일 아침이고요. 아침 긍정확언 삼백이십삼 일차입니다. 자, 우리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알고 있죠. 자, 우리 독서를 생활화해야 됩니다. 습관화해야 됩니다. 자, 우리가 어, 눈 뜰 때 머리맡에, 그리고 어디 가든지 뭐 식탁 위에, 책상 위에, 소파 옆에 항상 우리가 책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환경화 시켜 놓는 것, 세팅화를 한번 해놓고 우리가 수시로 항상 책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, 어, 세팅을 해 놓으시고 습관화 될 수 있도록 잠깐 앉아 있더라도 우리가 한 페이지를 읽어도 한 문장을 가져온다 하더라도 항상 우리가 앉아서 뭔가 이렇게, 어, 책을 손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습관을 항상 들이시고, 어, 집이 항상 우리가 독서가 잘 되는 건 아니죠. 그러면 우리가 스터디 카페를 가든 아니면 음, 카페에 가서 차를 한잔 시켜놓고 카페에 가서 책을 읽든 우리가 순간순간에 매일매일 이렇게 뭔가, 어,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서 우리가 할 수 있게 만들어 봅시다. 도서관도 아주 좋죠. 자, 도서관도 가서 우리가, 어, 삼십 분만 있겠어. 뭐 약속 시간 가기 전에 비는 시간 잠깐 이용해 가서 그때 잠깐 읽고 가는 것도 굉장히, 어, 보람 있습니다. 자, 삼십 분, 한 시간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읽도록 하고, 뭐 어떤 뭐 우리가 뭐 일을 볼 때 시간이 만약에 약간이라도 남는다고 하면 그게 삼 분이 되든 일 분이 되든 잠깐 짬이 나는 시간에 차에 앉아서 잠깐 책을 보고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짬이 나는 시간에 활용해서 휴대폰을 버리시고 휴대폰 대신에 책을 한 줄 읽을 수 있는 그런 습관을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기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노력해 봅시다. 일. 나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. 사. 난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. 오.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. 육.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. 우리 아이들도 그렇다. 칠. 난 아침 긍정 확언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. 팔. 나는 소식한다. 운동한다. 나는 건강하다. 구. 나는 독서, 글쓰기, 운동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는 지혜롭고 현명하다. 십. 내가 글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다. 십일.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우리는 모든 것의 원천, 그리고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게 독서라는 걸 이미 알고 있죠. 자, 거기에 대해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휴대폰을 들고 싶은 그런, 어, 자꾸 그런 꼬임에 빠지게 될 때 우리는 과감히 휴대폰을 내려놓으시고 우리는 책을 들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나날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 봅시다. 자, 오늘도 어떻게 하면 세팅화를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곳곳에 책을 세팅하시고 어떻게 하면 책을 읽을 수 있을지 그 시간마저도 우리가 계획하는 우리가 되어 봅시다. 오늘도 책과 함께 시작합니다. 화이팅!